안녕하세요, 유투씨예요. 오늘은 마크를 해볼 거예요. 근데 언제 제가 파, 파쿠르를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마크 파쿠르 제가 만든 맵을 해볼게요. 진짜 맵은 아니에요. 오오, 시작다. 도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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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티, 호잇, 호잇, 호잇. 차, 차, 에. 아, 그걸 안 했구나. 서바이벌로. 서바이벌. 시작. 뭐, 하나, 셋, 넷. 이렇게 하는 거죠. 대충. 해볼게요. 오, 차, 내가 초보인가? 방금 전 몬스터를 본 것 같았는데 잘못 봤나? 진짜 본 것 같군. 짠! 야, 짠, 짠! 으, 안 되겠어. 리스폰 지역을 한번 만들어 놔야겠어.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지. 착, 착. 내가 초보인가, 근데? 그, 다시 한 번 더. 착. 높은 곳이 아니고 낮은 곳인데. 응. 차, 탁, 빽. 으, 안 되겠어. 비쌀. 리스폰 지역 설정. 드디어 왔군. 다시 여기로. 또 맵이 좀 바뀌었어요. 제가 편집, 제가 다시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못해서요. 너무 못해서. 착.
자, 제, 이제부터 지옥일 거예요. 저기 제가 이상하게 만든 맵이 있거든요. 일단 리스폰 설정 완료. 아, 크리에이티브 안 풀었네. 위험하다. 피해야 되는데. 저기 보이시죠? 마녀 저거 엄청 괜히 위험한 애들을 퍼뜨렸어. 지금 마녀끼리 싸우네. 자, 껴! 리스폰 설정하기 타임! 뭐야? 뭐지? 리스폰 하자마자 죽네. 자, 아, 뭐야. 맵이 좀 이상해. 바꿔놔야겠어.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왜? 지옥 같은 맵을 탈출해야 돼. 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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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쯧. 음. 리스폰 지역 설정 완료. 저기 위험한데? 아직도 싸우네. 지역, 쯧. 살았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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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으. 응? 뭐야? 으, 그냥 여러분들 제가 많이 너무 죽어서 이제 그냥 제가 크리에이티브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제 어디에서 죽었더라? 이쪽에서 죽었다.
어. 으악! 여러분들 이쪽은 제가 죽, 음, 이쪽은 싸움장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저는 그냥 가져오겠습니다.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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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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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오, 살았군. 까불다가 죽었어. 다시, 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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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음, 내가 만든 맵에 비해서 쉬운 건가? 에이치! 다시 왔어. 어? 응? 이 맵은 그냥 제가 다치면서 가겠습니다. 에이! 어? 아, 그냥 가야겠다. 난 초보야. 으, 난 진짜 못하나 봐. 그냥 갔던 데에서 시작해야지. 응. 으, 최고수로 이제 다시 시작한다. 에이! 으, 힘들어, 파쿠르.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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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얼음, 빨라. 빨라서 너무.
제가 만든 맵을 보세요. 그냥 저는 뛰어만 할게요. 이제 세 번 떨어지면 저는 아웃입니다. 오. 이제 두, 근데 방금 전에 저 기억에는 두 번 떨어졌어요. 아닐 수도 있지만. 쭉 가라. 이건 치킨맵인데 이번엔 치킨맵이에요. 못하면 뛰어들이죠. 그러다가 죽죠. 착. 아래에 강아지 군대가 있군. 나이. 어이샤. 오로로. 어, 이쪽은 엔더 상자 맵이요. 엔, 이건 제가 만들었는데요. 엔더 진주로 저기 보이죠? 저기까지 가야 돼요. 샷. 안 돼! 이제 그냥 다섯 번으로 할게요. 제가 너무 못해요. 죄송해요. 던져. 어디까지 가냐? 응? 뭐지? 왜? 뭐야? 짜이씨. 으. 그냥 이걸로, 어, 어, 안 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야야야, 멈춰, 이제. 내가 부딪혀줄게. 에휴, 이 엔더 진주는 이상해. 내가 실력이 안 좋아서. 그냥 가자. 아니야. 그러면 사정거리가 멀다면 저기 가자. 자, 도착. 어, 이건 제가 만든 불의 길이라는 맵인데요. 연계 때문에 잘 안 보이고, 이건 그냥 제가 막 만들었어요. 이쪽은 막맵이라고 지었죠, 이름. 이쪽은 저쪽까지 가야지. 상자를 열어서, 어, 없네. 아, 어? 이게 뭐지? 이렇게 가는 거였나? 좀 보거맵이어서 보거들이 다치, 보거들이 있는 맵이에요. 독 걸려서 죽게 만드는 사악한 맵이죠.
요. 꽤 많이 갔네. 차, 차, 어? 샷, 샷, 오, 샷, 짠. 이건 이상한 맵이에요. 저거 만든 중에서 피스톤 맵이라는데, 아, 피스톤 맵이라는데 이렇게 가가지고 점핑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은 사슬을 뛰어넘는 맵이에요. 근데 이건 저거 엄청 못해서 넘어가죠. 이건 나무 맵이고 나무에서 파쿠르를 하는 거예요. 으이, 으이, 왜 안 가? 자, 그냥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바이바이.